베스트 가제트 만능 집게 구매문에 1533-5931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즐거운 쇼핑 베스트 가제트 만능 집게 물건 잡기 쓰레기 청소 판매합니다. 생활에 편리함을 더하는 만능 아이템 멀티 만능 집게. 신발 정리, 청소, 분리수거, 캠핑, 먼 곳, 높은 곳, 좁은 곳, 손대기 싫은 곳에 있는 물건집을 때 집게를 이용하여 편하게 콕 집어보세요. 그립감 좋은 손잡이. 꿈니 집게 논슬립 고무패드 편하게 걸어둘 수 있는 고리 디자인 베스트가제트 만능 집게 제품 사이즈입니다. 제품 정보입니다. 판매 가격 19,000원, 배송비 3,000원 추가, 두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베스트 가제트 만능 집게 물건 잡기 쓰레기 청소 판매합니다. 신바람 농자재 1533-5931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 <농기계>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